기존 추천주 박셀바이오 오늘 시간에 하한가 나왔죠. 순서대로 설명할게요. 일단 기존 상승 이유인 간암치료제 Vax-NK 이거에 대한 악재가 아닙니다. A에 대한 최근 상승 이후 악재가 아니라 다발골수종 치료제 임상 조기 종료 B에 대한 악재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기존의 최근 상승 이후 요게 사라진 게 아니죠. 기존의 기대감이 사라진 것이 아니다. 그러니 큰 악재로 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제가 최근에 계속 하락 경고를 했죠. 여기서 왜? 추천일 기준 선반영 상승이 구십 퍼센트나 나온 자리에서 오일선을 고점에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이유로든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 밥똥 개념이죠. 밥을 먹으면 똥을 싼다. 급등이 나오면 어떤 이유로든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 이거는 유료 추천주지만 이 무료방에도 계속 큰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반복해서 경고를 드렸고요. 구월 초에 일정이 남았지만 너무 큰 기대치를 가지고 있으면 안됩니다. 이 구월 일정이 추천 이유기도 하지만 이미 선반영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차트 분석으로는 여기 박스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 이게 유료 영상 캡처분이고 여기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 그리고 또 여기도 박스가 하나 있죠. 여기도 박스 돌파하는 자리에서 재추천 드렸고, 재추천 후에 작게 팔만 크게 구만까지 간다고 했고, 우다다다 급등 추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우리가 크게 먹기 수월하죠. 분할 매도 하면서 회원님께서 사백삼십만원 삼십칠 퍼센트 분할 매도, 오십일 퍼센트 분할 매도 하면서 큰 수익 내신 거 인증해 주셨고요. 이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정 전에 선반영 큰 상승이 나온다면 일정 전인 요때가 고점일 수가 있다. 일정은 요때였고 하한가 나왔죠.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이것도 영상으로 설명을 했던 종목이고 어, 제가 예측한 대로 흘러갔습니다. 과거 사례를 계속 복습을 하면 이런 게 너무나 당연하고 쉽게 예측이 가능한 정석 패턴이고요. 조코바 승인 일정이 있었고 이게 승인 성공을 했더라도 하락이 나왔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당시의 설명이고요. 승인을 성공하더라도 성공하더라도 반짝 상승 하락이 나오거나 그냥 하락이 나올 것이다. 특히 이번에 좀 더 무게를 둬라. 이번에 왜? 선반영이 이미 크게 나왔으니까. 그리고 승인 실패 시 당연히 하한가가 나온다 라고 했고, 요게 어, 연기가 되면서 하한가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박셀바이오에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박셀바이오가 구월 초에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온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건데 이 번의 확률이 좀 더 컸다 이거죠. 하지만 지금 또 단기 급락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일 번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B의 악재로 단기 급락이 나왔고 이제 A의 기대감이 조금 남아있으니까 이걸로 반짝 상승, 가짜 반등을 한번 준 다음에 하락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박셀바이오는 구월 초가 매도 자리입니다. 이때 매도를 잘 하셔야지, 안 그러면 재료 소멸 크게 당할 수가 있어요. 일동그룹주처럼. 결론적으로 반등을 한 번 더 기대할 수는 있지만 초보의 영역은 아니고 계속 상승할 무게보다는 어, 결국 제자리를 찾아 내려갈 재료 소멸 하락을 주의하자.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고 그 기대감이 충족되면 재료 소멸 하락이 나온다. 외워두시고, 요런 게 일반적인 흐름이고요. 과거 사례를 계속 보시면 대개 다 이런 패턴이니까 경험치를 계속 쌓아가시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 일정주 사례도 볼게요. 전부 다 선반영 그리고 재료 소멸 보시면 됩니다. 버킷 스튜디오, 이정재, 정우성 주연의 영화 헌트 기대감으로 이제 매수가 가능하다 했고 사십 퍼센트 상승 나온 다음에 팔월 십일 개봉 당일 요때 이후로 쭉 하락이 나오죠. 이게 재료 소멸 나온 거고요. 상승 구간이 선반영, 여기가 재료 소멸 구간.
다음 대성창투, 이거는 영어 환산 기대감 선반영으로 쭉 올랐다가 재료 소멸 하락, 더 크게 빠졌죠. 개봉일까지, 일정 당일까지 가져가면 수익 반납 당할 확률이 크다. 일정 당일보다 그 전이 고점일 확률이 크다. 나인테크도 자주 설명드리는 상장 재료 소멸 종목인데 요때 선반영으로 수익 먹었고, 자, 일정 당일은 여기지만 제가 일정 전에 윗꼬리가 뜬 날 오늘이 고점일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정까지 가져가면 수익 반납이 엄청나게 심하다. 그 전이 고점일 확률이 크다. 이것도 박셀바이오에 대입을 한다면 당연히 구월 초가 고점이 아니라 팔월 중순이나 말이 고점일 확률이 높다 이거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계속 하락 경고를 드렸던 거고요. 물론 박셀바이오가 구월이 고점이 될 수도 있지만 이런 패턴으로 본다면 팔월이 고점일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거죠. 삼성 스펙 사 호, 이거는 이재용 사면 수혜주였는데 사면 일정이 팔월 십이일이었죠. 하지만 고점은 팔월 팔일이었고요. 이것도 일정까지 가져갔으면 고점을 놓쳤다. 이건 분봉이고, 발표, 사면 발표하고 결과가 좋게 나왔지만 재료 소멸 하락이 나왔고요. 지금은 칠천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일봉이고요. 팔월 팔일이 고점이고 일정 당일에는 여기입니다. 반짝 발표 전에 상승했다가 발표하고 사면 발표하고 쭉 하락. 선반영 그리고 재료 소멸이 나온 정석 종목이고요. 모든 일정주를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일단 일정을 체크합니다. 일정 체크하고 다음 일정 전에 선반영 상승이 나왔다면 일정까지 마냥 들고 가면 안된다. 급락을 경계하면서 분할 매도를 시작하자. 상승 시에는 계속 홀딩하면 되는 거고, 하락 기미가 보이면 그때는 일정까지 마냥 홀딩하지 말고 분할 매도하면서 전량 매도까지 고려를 하는 거죠. 재료 소멸, 하락 주의하면서. 그러니까 키워드는 이겁니다. 재료 소멸, 선반영, 상승. 그러니까 키워드는 이겁니다. 일정, 선반영 상승이 있다면 재료 소멸 하락을 주의해라. 후반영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선반영 후에 하락이 나옵니다. 물론 후반영도 덜어 나오긴 하지만 확률이 매우 낮다.
진짜 낮은 확률로 선반영도 나오고 후반영도 같이 둘 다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이거는 엄청나게 낮은 확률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낮은 확률에 굳이 재료 소멸 나오는 구간을 여기서 싸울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냥 안전하게 선반영 먹고 빠지는 게 좋다. 일동제약 이런 게 선반영 먹고 빠지면 되는데 후반영 노리다가 하한가 두들겨 맞고 앞에 수익 다 날려먹는 거잖아요. 이렇게 욕심을 부리지 말고 가급적 선반영 요거 먹고 빠지자. 최종 결론, 보유자의 대응법 볼게요. 지금 수익이 큰 분들은 분할 매도를 하면서 혹은 전량 매도로 수익을 챙겼을 거고, 수익권이 크니까 계속 분할 매도하면서 전량 매도 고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설명했던 대로 반등이 한 번 더 구월 초 일정으로 반등이 한 번 더 나오고 빠질 수 있으니까 그 반등 때 수익을 조금 더 챙길 수는 있는 부분이고, 신규 매수자 같은 경우는 초보는 가급적 진입 안 했으면 좋겠고, 이제 내가 대응이 어느 정도 된다, 분봉의 지지 저항을 볼 줄 안다 그러면 분봉 하락이 멈췄을 때 매수하셔가지고 이제 간암치료제 단기 기대감으로 가짜 반등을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초보는 하지 마시고. 자, 여기가 전고점이죠. 십만 원 정도, 구만 원 후반. 이 전고점 여기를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여기 안착을 이번에 실패를 한다면 반등이 만약에 나왔을 경우, 반등이 만약에 나와요. 나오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 뭐가 되죠? 쌍봉이 되죠. M이 된다고요. M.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게 N에서 반등 수익을 노려볼 수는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 수익을 간암 치료제 구월 일정으로 한번 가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올라왔다가 이제 여기 안착 실패하고 맞고 떨어진다면 그 다음에는 쌍봉 이탈 조심하라는 거죠. 쌍봉 이탈이 고점에서 뜨면 엄청나게 크게 떨어지죠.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최악의 흐름, 이걸 가장 조심하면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초보분들이 지금 자칫 들어갔다가 이 쌍봉 이탈 두들겨 맞으면서 손절 못하고 수익 놓치고 쭉 크게 끌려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는 거고요. 제가 추천했던 타점은 훨씬 밑이었다. 지금은 고수와 보유자 영역이지 초보가 건들 자리는 아니다.
일정이 근접했잖아. 일정이 근접했으면 재료 소멸 하락이 기다리고 있다. 재수 없으면 하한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텍스트로 한 번 더 최종 정리해 드릴게요. 결과가 좋게 나와도 일 번, 이 번 하락의 무게를 좀 두셔야 되고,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하한가, 손도 못 쓰고 그냥 급락 당하는 겁니다. 복불복 일정 조심하시고, 구월이 아니라 팔월이 고점일 확률이 더 크다. 선반영. 현재 수익자는 분할 매도 하면서 전량 매도 대응하시면 되고, 손실자는 가짜 반등 노리면서 분할 손절, 그리고 가짜 반등 실패하면 최종 전량 손절 대응을 해야 되겠죠. 가짜 반등이 좀 나오다가 본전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다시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면 본전 생각 버리고 다 손절하셔야 됩니다. 재료 소멸 흐름이 나올 때. 그리고 신규 매수는 N패턴 반등 노려봐도 되지만 초보의 영역은 아니다. 초보는 금지. 십만원 전고점 돌파 실패 시에는 쌍봉 이탈 주의하시고요. 지금 배운 대로 차트와 일정을 접목해서 매매를 했다면 밑에서 매수하고 지금은 매도하고 있는 자리인데, 지금 손실 중이라는 거는 아직 배움의 깊이가 너무나 얕다, 배움이 부족하다 이겁니다. 매매만 하지 말고 과거의 종목들을, 패턴을 공부하고 미리 잡고 제발 좀 이런 고점에서 추격하지 말자. 물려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구월에 결과 좋게 나오고 십만원 뚫고 전고점 돌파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기를 기원합니다.